You start the fire. I'm down to find what you like. Oh, you and I won't close our eyes till we cross that line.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You know I crave your touch, but we don't need to rush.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mmersed inside my mind.
첫 번째는 보더콜리 퍼피 맨투맨 카키 M 사이즈예요.
Maybe it's a sign, 'cause it's
이 옷은 개인적으로 이번 광고 제품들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옷이에요. 앞부분에 강아지들이 프린팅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고 무엇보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이 카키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세미 와이드 핏으로 기본으로 입기 딱 좋은 맨투맨입니다.
over.
다음은 베이직 로고 후드 그레이 라지 사이즈인데요. 이건 진짜 기본 중에 기본, 필수로 하나씩은 꼭 가지고 있는 회색 후드티인데 심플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좀 더 오버핏으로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고 이런 기본 후드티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어느 옷에든 되게 매치하기 편해서 daily로 입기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베츠 어센틱 후드 네이비 미디움 사이즈. 이 후드는 이벳필드 하면 딱 생각나는 시그니처 로고인 배트 펠트 프린팅이 크게 박힌 옷인데 받았을 때 실물이 진짜 훨씬 귀여워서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들었어요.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입어줬습니다. 이건 니트 가디건이에요. 너무 슬림 핏도 너무 오버핏도 아닌 딱 regular fit 느낌. 바지랑 치마 둘 다 잘 어울렸던 옷이고 가을에 단독으로 입어주면 딱 예쁠 것 같은 옷입니다.
다음은 코튼 케이블 니트 아이보리. 저는 이 니트를 검정색 롱스커트와 함께 매치를 해줬고요. 색상은 네이비, 베이지, dark green, gray, 블랙, 아이보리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인데 저는 아이보리 S 사이즈를 선택했어요. 이 니트는 세미 오버핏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옷이고 소매 부분 자수 와펜과 가슴 부분 귀여운 베츠펠트 와펜으로 포인트를 준 니트입니다. 마지막 니트 제품, 기본 니트 블랙 색상을 선택했어요. 심플한 디자인에 가슴 부분 베츠펠트 와펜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 밋밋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사이즈는 S 사이즈를 선택했고 이 옷이 슬림핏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저도 제 몸에 딱 맞게 입을 수 있게 S 사이즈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옷 소개는 끝! 이벳필드의 다양한 종류의 여섯 가지 옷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어서 요즘 하는 daily 메이크업 영상도 간단하게 준비해봤어요. 그럼 이제 메이크업 보러 가실까요? 원래 직접 말을 하면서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는데 에어컨 소리랑 잡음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서 더빙으로 대체를 할게요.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라네즈 쿠션인데 요즘 계속 저것만 쭉 사용해주고 있어요. 컨실러로 신경 쓰이는 부분 좀 더 커버해주고 퍼프로 살살 두들겨서 마무리해줄게요. 다음은 파우더 할 건데 주워들은 얘기지만 화장한 직후에는 퍼프로 팩트 타입의 파우더를 사용하는 게 좋고 수정 화장할 때는 브러쉬로 가루 타입의 파우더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음 눈썹 그려줬는데 저는 틀이 대충 잡혀있어서 그냥 빈 곳 채우는 느낌으로 그려줬어요. 그리고 아파 보이길래 립 먼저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쉐딩을 코만 하는데 뭔가 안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블러셔 살살 발라줬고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하이라이트인데 코에 대충 얹어주면 예쁘길래 요즘에 하고 있어요. 섀도우는 베이스 컬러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브러쉬로 음영 살짝 넣어주고 삼각존에 붉은 계열 채워주면 끝입니다. 아, 눈두덩이에 글리터도 살짝 올려줬어요. 뷰러로 속눈썹 바짝 찝고 마스카라 하기. 원래 저거 하나로 다 했었는데 보내주신 마스카라가 괜찮길래 쓰는 중이에요. 픽서 저걸로, 마스카라 저걸로. 픽서는 그냥 대충 발라주고 마스카라는 좀 꼼꼼하게 해줍니다. 토니모리 애교살 스틱 사용해서 애교살 강조해줄게요. 저렇게 먼저 해놓고 글리터 얹으면 훨씬 예뻐서 저렇게 하고 있어요. 마지막 아이라인인데 저는 한결같이 붓펜 라이너만 쓴답니다. 면봉이 없어서 손으로 대충 정리해주고 헤어를 빼면 저렇게 빙구가 돼요. 그럼 이제 고데기하고 렌즈 끼고 나타날게요.
짠! 이렇게 머리를 다 하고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을과 겨울 사이 원브랜드 코디 룩북을 보여드리고 메이크업까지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원래 평소에 쇼핑을 할 때 항상 랭킹에 올라와 있었던 브랜드라서 되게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광고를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옷들을 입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그러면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